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프로그램에 그 아까 그 일반 뭐 발라드도 나왔지만 이제 트로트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즘에
네네네.
네네네.
트로트 열풍 때문에 아마 그런 이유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 젊은 분들이 많이 이렇게 지원자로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네네.
좀 어떠신지 지금 한번 말씀해 주시- 해주실래요?
어, 저는 일단 본업이 트로트 가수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원래는 조금 비주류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이제는 조금 주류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좀 기쁘죠, 많이.
음, 음, 음.
음,
네.
그렇죠. 이제 뭐 노래라는 게 이제 어찌 보면 장르에 구애받지 않은데 요즘에 이제 트로트가 대세다 보니까 이제 젊은 친구들도 이제 트로트 장르에 이제 도전을 하면서 다양한 이제 음악이 좀 이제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엄청나게 찬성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보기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남녀노소 모든 분들이 좋아하시다
음,
네.
보니까 그래서 기분도 좋고 저도 요즘에 그래서 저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묻어가는 느낌?
<laughs>
음.
그래서 약간 그 이제 트로트 가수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나도 트로트 한번 해볼까 이런 욕심도 생기고 그래요.
어, 진짜요?
네, 네, 네.
<laughs> 환영합니다. 아니 근데 막 그 옛날부터 왜 트로트 하면 트로트 매력이 뭐예요? 그러면 트로트 가수분들이 남녀노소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트로트 매력이죠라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은 실제로는 그럴 수가 없었어요.
음, 음,
그냥 트로트는 약간 뭐 성인가요라 그래서 어른들의 그런 노래, 또 어린 친구들은 뭐 요즘 아이돌들만 좋아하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트로트가 정말 대세가 되면서 정말 말 그대로 진짜로 같이 어울려 놀 수 있는 그런 장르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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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프로그램이 그 예전에도 예전 처음부터 이제 트로트 그 지원자들만 받으셨나요? 아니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구분 없이 다 받?
어, 저희 프로그램은 구분 없이, 네, 전 장르.
그러면 그러면 제가 잘 몰랐었는데 예전에는 그 좀 그 트로트 때 좀 추세가 좀 이렇게 좀 연, 연세 드셨던 분이었다면 이번엔 열풍 때문에 좀 연령대가 낮았다.
네.
요게 말이 맞나요? 그 말씀 예.
어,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그런, 그리고 또, 어, 확실히 이제 히트곡들이, 트로트 히트곡들이 많이 생겨나다 보니까, 아는 노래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젊은 시청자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또 젊은 그 도전자분들도 많이 생겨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요.
네.
사실 이런 노래방이나 이런 도전, 노래 도전하는 그런 분들 보면 대부분 도전하는 거에 있어서는 젊은 친구들이었고, 그다음에 트로트는 이제 성인분들만 노래를 이제 어르신분들만 했었는데 요즘 트로트 장르가 이제 유행이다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그 휴대전화 모바일 폰으로 노래를 도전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그리고 원래 이제 도전했던 그 젊은 친구들이 같이 합세를 하면서 트로트 음악을 같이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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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예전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진 거는 예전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트로트 음악이면 대부분 다 성인분들이었었는데 이제는 젊은 젊은 친구들 그리고 중학생들 그리고 고등학생들 그리고 초등학생들도 트로트 한 곡 정도는 할 수 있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런 시대가 전천후로 돼버려서 이제는 뭐 어디 도전하다 보면 대부분 젊은 친구들이 트로트를 많이 부르는 그런 경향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 트로트 하면 뭐다 혹시 딱 말씀해 줄 수 있으실까요?
트로트, 트로트 하면 글쎄요, 트로트라는 거가 요즘에는 정말 말 그대로 명절 같은 그런 잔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말 그대로 진짜 리즈 시절이 딱 다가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명절 때 먹을 것도 많고 식구들도 많이 모여서 뭐 윷놀이도 하고 막 이런 것처럼 지금이 딱 트로트의 그런 명절 같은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음.
저는 트로트는 새로운 도전이다. 새로운, 어, 새로운 도전이다.
배기성에게 새로운 도전이다. <laughs> 곧 넘어오시겠는데?
그거 한번 저기 좋아하시는 거 한 소절만 부탁할 수 있으실까요?
<laughs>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형.
어, 저는 하트를 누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한가빈 씨도 한 번만.
네.
네.
아, 노래요.
네.
어, 어, 그러면 음, 뭘 할까요?
이제 히트곡, 히트곡.
히트곡 아직 없어서. 아, 그럼 제가 신곡이 나왔는데 한번 해도 될까요?
어.
음.
예. 요즘에 이제 많은 사랑받고 있는데 자기 아라는 신곡입니다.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네, 이런 곡이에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laughs>
자, 이제 끝으로 이제 어쨌든 배기성 씨도 어쨌든 뭐 가요계에 이제 몸담고 계시니까
네.
네네.
그냥 크게 좀 그 범위를 봤을 때 이런 이제 트로트 이런 분위기가 이제 그냥 시대로 그냥 유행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좀 더 더 이렇게 좀 더 오랫동안 지- 지속돼서 이제 이게 주류 이제 문화로 이제 자리 잡게 하려면은 어떠한 그런 노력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을 필요할까 좀 말씀해 주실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노래를 저희 아버님 세대 때부터 트로트 음악을 좋아했죠. 근데 제가 부르는 장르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저는 제가 부르는 장르였고, 트로트 음악은 정말 어렸을 때부터 항상 우리나라 한국 사람이라면 트로트 음악을 해왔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진짜 모든 유행이 이제 트로트로 전환이 됐잖아요.
음. 음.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고 조금 더 롱런을 하기 위해서라면 이제는 음악에 대한 깊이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요즘에 너무 유행만 따라가는 멜로디라든지 너무 이 노래가 좋으니까 이런, 이런 장르로 노래를 하자라기보다 나만이 가질 수 있는 트로트 장르, 나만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런 특색들을 만들어내야 이게 아마 롱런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트로트 정말 모든 국민들이 좋아하는 이 장르만큼 많은 또 노래, 좋은 노래를 많이 선사해주는 그런 훌륭한 가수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한가빈 씨도 마지막 한 번만.
어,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히트곡이 연이어 나와 주어야지만이 대중들도 계속해서 사랑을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가수들이 기존에 있던 거를 뭐 커버하는 형식의 뭐 그런 식으로 사랑을 받기도 하고 있지만 그런 걸 좀 벗어나서 자기 히트곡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렇게 노력을 좀 많이 가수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럼 트로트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제 트로트 뭐 이렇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실까요?
트로트, 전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제가 할게요. 예. <laughs>
가수는 트로트 가수는 아니면 이제 트로트가 잘 됐으면 좋겠다.
네네.
약간 이런 바람에 그냥.
네.
예.
네네네.
트로트 화이팅, 가요계 화이팅 이렇게 할까요?
음.
네,
하나, 둘, 셋. 트로트 화이팅!
파이팅!
가요계 화이팅!
파이팅! 우후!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